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전 늘 열심히 해요.
그런 거 같아. 잘했어.
보세요, 지금 먹는 것도 완전 열심히 먹고 있잖아.
누가 게임하면서 밥 먹으래.
응?
<laughs> 아니에요, 먹어요.
갑자기?
아니야, 먹어, 괜찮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란차님, 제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friendly fire 있어요.
근데 응?
있어요. Friendly fire 있어요.
아고노사, 아고노사.
<gasps> 대박, 갓겜이네.
갓게임이에요. 나 말했잖아.
근데 그건 있어요. Friendly fire damage가 별로 높진 않아요.
아, 높진 않아요.
아, 그게 짱이지. 높으면 더 올라가지. 낮은 게 짱이지.
아, 그치.
<laughs> 안 들키게 쏠라고.
아, 그치. 봐봐.
안 들키게 쏠라고.
근데 란체님 잘 들어봐요. 님이 날 쏠 수 있잖아.
응?
나도 님을 쏠 수 있다는 거야.
<gasps>
<gasps> 물론 저는 그렇게 악랄한 사람은 아닙니다만,
원래 남의 목을 따려면 자기 목이 따일 준비도 해야 된댔어.
근데 뭔가 다른 좀비물은 좀비들이 되게 별거 없는데 얘네들은 진짜 뭔가 분대가 움직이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어요.
Not going into the subway. You've heard the stories.
살려면 지하실로 가야 한다고?
그 영화 월드워Z 그거 보는 느낌이에요.
그 느낌이에요, 진짜로.
자, 갑시다.
갑시다. 이거 의외로 소음기 달린 총으로 애들 죽이면은 조용히도 갈 수 있어요.
물론 그게 얼마나 가냐는.
물론 그거는 그저 큰 의미는 없긴 한데.
Dan, you hear me?
안에서 애들 나와요.
Wrong floor, assholes.
오케이.
오,
달리기는 시프트예요.
오케이.
너무 징그러워.
아시겠지만.
<laughs>
너무 해맑은데?
너무 해맑게 지금 징그럽다고 하시는데.
아, 이거 깍깍거릴 사람 아무도 없겠는데?
근데 이게 솔직히 분위기가 밝아가지고 깨악깨악거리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예, 분위기가 밝긴 하네요.
아니, 이거 가지고 깍깍거린다고?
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많이 나와요.
그럴 수가
아까는 좀 그거였고 여기가 되게 재밌어.
아, 근데 제가 지금 동적 프레임 설정해놔가지고 프레임이 좀 떨어지네요.
아싸, 기관총.
없. <gasps>
어?
기관총. 이거 저기 뭐야, 아래 내려가면은 그 기관총 말고 유탄이랑
로켓 탄두 로켓 추진 탄두 발사기?
대물저격총이랑 나오거든. 대물저격총이 개점. 여기 기관총 하나 더 있어요. 기관총 있고 대물저격총 있고 여기 대물저격총 많아요.
중앙 앞마당에 있는 좀비를 소탕하라. 여기 길이 어디야, 여기? 여기 슬라이딩 안 다?
아래로 내려가면 돼. 아래로 내려가면 돼.
C4 던질게요.
아니, 요즘 슬라이딩이 안 되는 게임이 어딨어?
<laughs> 뭐라고?
여기 있더라고요.
이건 에펙이 아닙니다.
일단 C4 깔아놨어요, 아래다가.
오케이, 확인이요.
어, 에펙 땡긴다.
여기 지금 유탄 발사기 또 있어요. 하나씩 드세요. 필요하시면. 이쪽 저쪽 끝. 그리고 저쪽 끝에도 무기들 있고, 안에 있는 애들 일단 수류탄 던지겠습니다.
네.
다른 건가? 오.
오케이, 수류탄 2개.
C4!
오, 뭐야, 이거?
Good, good, good.
오케이.
뭐야, 저거?
수류탄 하나 던집니다.
C4 끝, C4 끝.
예. 이거 수류탄 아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뭐야, 이거?
뒤에도 옆에 있었어, 옆에 있어.
Elevator shaft open on the far
오케이.
샷건이 딴 거 몰라도 이런 땐 좋더라고요.
란체님 좀 조심.
나 피 없어.
저기에 사람들 많아요. 사람이래.
사람?
사람? 일단 전 사람. 일단 사람이었던 것.
사람이었던 것.
란체님 잘한다.
이거 다 말아.
아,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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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잡았어, 잡았어, 없어, 끝.
아니, 뭐. 아, 대담하게 생긴 게.
가스백, 가스백, 가스백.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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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잠깐만, 란체님 체력, 란체님 체력, 체력, 체력.
란체님 죽어요.
죽겠는데?
란체님 죽어요.
뭐야. 에?
이쪽 막을게, 이쪽 막을게, 이쪽 막을게.
회복 좀, 회복 좀, 회복 좀. 나만다, 나만다, 나만다. 오케이. Screamer 있다.
Screamer? Screamer 어디? 안 보여.
있다고 떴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뭐야.
소리 들리는데?
아까 있다고 맵 나왔는데.
저격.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어딨냐? 아, 밑에 있다. 잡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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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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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 샷건이라 오면은 떨군 식으로 할게요.
오.
오, 애들 많이 온다.
오.
오.
뭐야?
아니다, 일단 기관총 써야겠다. 일단 기관총 써야겠다.
아니, 개미야? 아, 이거
이거 에임 너무
자, 이거 저기 뭐야, 중화기 바로 쓸게요.
예.
반동이 하나도 없네.
오케이. 이거 무기 바꿉니다. 유탄.
뒤에도 오니까 조심하세요.
오케이, 뒤에 와요. 제가 뒤 볼게요.
뒤에 왔다.
제가 뒤 볼게요. 제가 뒤 볼게요.
근데 진짜로 이런 세상이 오면은 그냥 빠르게
생각보다 잘 막았는데?
죽는 게 낫죠.
삶을
그냥 좀비 되는 게 훨씬
<laughs>
포기하는 게 낫겠다.
나아요. 그래. 그냥 좀비 되는 게 내가 보기
아니지, 좀비
아무 생각 없이 좋네.
훨씬 나아요.
되려면 좀비한테 물어 뜯겨야 되잖아.
그래.
아프잖아. 아픈 거 싫어.
그렇다니까.
아무 생각 없이 좀비 되면 좋겠네.
그래.
난 늘 느끼는 거지만 나 길 진짜 못 찾는다.
오케이, 하나 더.
어?
여기 바로 앞에 하나 더 있어.
아!
예.
예. 하나
발견,
근데 우리
가지고.
발견.
왜 이거 옮기고 있는 거야?
아, 얘가 지금 우리가 저 지하철을 타야 돼요, 지금. 지하철을 타야 되는데.
지하철 타고 도망을 가려는데
지하철을 타야 되는데 품을
어, 뭐야?
뭐야?
가져와야지.
석궁 있다, 석궁.
나 여기 하나가 갑자기 껴있다가 나타났어. 어, 나 죽어요! <laughs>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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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석궁.
일단 박스는 주웠어요.
야, 너 이 새끼 헌터지?
아, haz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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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zmat.
헌터지?
잠깐만.
가스백 컷, 가스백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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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이고, 아이고, 미안. 그러려고 쏜 게 아닌데. 야, 근데 석궁 되게 힘드네.
아, 알아요, 알아요. 예. 자, 한 발 쏩니다.
갑니다.
스크리머 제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애들 와요.
자, 이제 중앙에 바꿀게요. 근데 바꿀 중앙이가 없네. 다
저기 뭐야, 왼쪽에, 아, 오른쪽에 뭐 중화기 하나 남지 않나? 오케이, 봐줘.
예, 유탄 주웠어요. 유탄 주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옵니다.
아, 맞다.
수류탄 던지면서 갈게요.
기가.
이거 애들 밀집해가지고 오거든요? 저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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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수류탄 잘 쓰시면 돼요. 란체님 그래 땡겨. 잘한다.
보급 깔아놓을게요.
오케이. 대물저격총으로 대충 끝낼게요. 끝.
예.
오케이. 뒤에서 애들 와요. 조심. 뒤에서 떨어집니다. 아마 무지하게 올려오는 것보다 얘네 몸빵이 더 세지지 않을까요? 난이도 높아지면?
아니요. 아까 한번 하드 모드를 한번 해봤는데 플레이어 몸빵이 약해져요.
네. 내가 약해지는 케이스구나 이거는. 해지면 끝났어. 뒤로 가지 마세요. 조심해요.
뒤로 감, 아이.
가스 있어, 가스 있어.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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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우와!
왜? 뭔데?
부모 있다! 아, 안 돼! 지금 치면 안 돼! 지금 치면 안 돼!
야, 저기 위치 진짜 좋다.
오케이.
오케이. 님 뒤로 와, 님 뒤로 와, 님 뒤로 와. 근접해서 싸우지 마. 아, 근접해서 좀 싸우지 마.
아니, 왜?
왜 근접을 해?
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여기 약 있어서.
어디가?
아, 약 가지러 갔는데. 여기 약 있었다고요.
아, 잠깐만. 나 그러면 나 회복할게요. 아, 안 되겠다. 씨.
누릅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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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면. 어, 뭐야. 내가 회복하려 그랬는데 여우님
복귀하고 있어요.
저를 치료하셨어요, 저를.
회복시켰어. 아, 야, 괜찮.
네, 왔어요, 왔어요.
그래, 우리 다 일반 시민이잖아, 지금.
아니, 일반 시민이 이거밖에 못 뛰어? 나도 이거보다 더 잘 뛰겠다.
정말?
아, 맞아? <laughs>
여기는 그냥 뒤 돌아오지 말고 무조건 뛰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쭉 뛰어. 스태미너 생각하면서 그냥 쭉 뛰면 돼요.
잠깐만.
Swarm up above!
앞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이거.
늦으면 버려집니다. 빨리 오세요.
예, 여기는 그냥 무조건 빨리 뛰면 돼요. 예.
란체님!
란체님 어떻게 살아있어?
아이고.
버려졌어? 아, 여우님이 지금 맨 마지막임.
아니요, 지금 란체님하고 합류하려고 좀 기다리는 중이에요, 살짝.
아, 진짜? 아, 란체님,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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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제가 앞에 clearing 함.
하늘에서 좀비가 내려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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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까지 오면 끝나요. 여기까지 오면 끝나.
아니, 얘네 뭐야? 뭔데 이렇게 뭐 하면서 떨어져?
자, 전기톱 있으니까 애들 오면 제가 대충 막고 있을게요.
아,
이거 눌러주세요.
뭐? 뭘 눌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았어?
어, 야야야야야, 어디, 어.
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애들 살아있어.
어, 뭐야?
It's crossing over the river.
오. 약간 이런 게 실제로 눈앞에.
자, 애들 살아있음, 애들 살아있음. 조심해.
오, 징그러. 오, 진짜 내 중간중간 살아있는데 끼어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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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조심, 뒤 조심. 야, 이거 심지어 그래픽이랑 별로 구분이 안 되는데?
네.
건물에서 나와요, 건물에서 나와요.
잘 만들었네.
예. 뭐야.
어, 깜짝이야, 씨. 쏠 뻔했네.
깜짝이야. 나 쏠 뻔했네.
<laughs>
뭐야, 저 뭐야, 사람이야?
사람.
뭐야, 나 헬스장 있었네?
여기 민간인.
왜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걸어? 왜 그렇게 걸어? 진짜 웃기게 걷네.
아, 여기 뭐 있어요. 여기 turret 있어요. 가져갈게요. Turret 그냥 일단 아무데나. 교전 시작이구나.
Flare gun은 왜 있는 거야?
이쪽에다 설치할게요. 딱 좋다.
We got an auto turret.
조명탄 봐야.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예, 포인트 많아요.
이걸로 불 지필 수 있는 거 아니야?
포인트 많아요. 포인트 많아요.
With Dan right now.
잠깐만, 위에 보급 더 할 거 있나 볼게요. 여기 있다. Turret. 박격포.
This'll help keep them back.
박격 퍼졌다. 박격 퍼졌다.
화염방사기 있다. 화염방사기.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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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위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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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는데.
아니, <laughs> 아니, 너무.
Mortar kit set to go.
그레이브님 있는데. 지금 나 있는데.
이쪽에 medikit 있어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여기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내 거야.
일단 박격포는 발견.
이건가?
지금 저쪽 가가지고 뭐 더 있나 볼게요.
<gasps> 개쩔어! 완전 멋있다.
이쪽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건물 안쪽에는 별거 없고요. 아, 있다, 있다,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포탑 하나 더 있다.
상자 있다.
포탑
함정, 함정, 함정. 고전 함정. 함정 포인트 남은 거 있어요?
하나 더 할게요.
어, 포인트 있다, 포인트 있다, 포인트 있다. 함정 포인트 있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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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이고야, 불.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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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파. Turret이 알아서 해줄 거예요. 아, 몰라. 그렇지, turret이 알아서 해줄 거야.
아, 함정 하나 낭비했다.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위로 올라갈게요. 위에 저거 있어. 일로 안 오나?
아, 뭐야, 사람이야.
일로 안 오나? 뭐야, 아이, 뭐야, 사람이네? <laughs>
어?
어라?
응?
Reloading.
아니, 얘 겁내 좀비같이 생겨가지고 자꾸 쏴.
박격포 이거 조준하는 게 아니었어? 그냥
그냥 막
예,
나가는 거였어?
쏘는 거예요. 막 쏘는 거.
그냥 고정된 위치로 가요.
예.
이런.
자, go go go. 제초. 아, 근데 medikit 하나 더 있으면 좋겠는데. 없네.
Medikit 여기 하나 있어요.
일단 제 거 남아있으니까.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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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flare 있으면은 저거 되나 보네. 박격포 그냥 계속 쓰면 될 것 같은데? Flare.
이거 탄약수 제한 있을걸요?
아, 그러네. Flare 제가 쓸게요. 뒤에 hazmat, 뒤에 hazmat, 뒤에 hazmat, hazmat, hazmat.
Flare gun 주웠어요.
네, 쏴주세요.
I've got the flare gun.
근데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 그냥 쏘면 돼요?
몰라, 그냥 쏘라는 것 같은데? 예.
아, 좀비 때 위치.
Drop that screamer.
오,
와, 씨.
Mark that swarm with the flare. I see the mark.
Stand by.
와.
Wow.
Hold for my signal.
저기다가 이제 떨어지는 건가?
예. 아니, 안 그래도 flare gun이 왜 있나 했거든요, 아까.
그러게요.
란차님 nice.
아! 다 떨어졌어. 아, 몇 번 썼다고. 완전 구대.
뒤에 hazmat! Hazmat 끝! 이걸로 끝날 리가 없는데, 근데.
한 번 더 오겠죠?
디디디디디디디.
그 뒤에 turret이 지금 열심히 열일하고 있습니다.
일단 claymore 깔아놨어요.
어? 뭐야, 나 총이 없어.
우측 1층.
여기 총알 아까 있지 않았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제 위치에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돌격용 선택 중. 불편 말고, 불편 말고. 오케이. 달려감, 달려감, 달려감.
마지막 유탄. 에이, 잘못했다.
아! 뭐야, 오케이.
됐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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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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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죽음, 불 죽음. 오케이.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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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폭탄, 폭탄 가져갈게요.
예.
오케이, go go go. Screamer, screamer, screamer. 잠깐만. Screamer 이거 잡아야겠다. 총대 멜게요.
조명탄 쏩니다.
쏴요. 오케이, good. 와, 씨. 야, 진짜로 이러면 질릴 것 같은데, 막.
망했다, 잘못 탔다.
아, 잠깐만. 살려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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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내려옴, 내려옴, 내려옴. 뒤에도 조심하시고.
뭐야, 저거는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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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예 님 뒤에 있다고, 님 뒤에. 아예 바깥쪽에.
아, 아니, 나한테 칼 휘두르길래.
아니야. 그쪽으로 좀비 갔잖아요.
<laughs>
아, 제가 그러겠습니까?
아, 내가 아까 그래가지고.
에이.
<laughs>
아, 저기요.
근데 아까 그랬죠. 아, 사람이네라고 했잖아.
아, 그게 나였어요?
미군 친구 죽었어.
아이,
얘네 죽으면 좀비 되는구나.
아, 진짜? 뒤에 오야, 뒤에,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아, 뭐야, 무능하네. 죽지 말아야지.
아, 뭘 무능해.
Claymore 있어요, claymore 있어요, claymore 있어요. 오케이.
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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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불, 끝.
불, 불, 불.
오케이.
제가.
Nice.
뭐 별거 아니잖아.
일단 최대한 turret을 끼고는 싸워야겠는데. Infector, infector, infector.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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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난 이런 거 필요 없어.
감사, 감사, 감사. 뭐 필요 없다고? 아이, 걱정 마요. 또 살려줄게요.
저 있는 쪽이요.
일단 flare gun은 아껴놓을게요.
저 있는 쪽.
네.
방어 포인트.
올라갈게요.
나는 이런 거 없어도 잘 살아.
뭐라고? 여기 저거 먹어요.
포인트 확인되면 flare gun 쏠게요.
난 개쩌니까.
해즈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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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즈메.
Flare gun.
오케이.
어? 민간인? 갑자기?
아, 저기를 빼라고, 저기를 빼라고. 폭탄 던짐. 폭탄 던짐. 이거 병동 돌파당하면 아마 끝날 거예요, 시나리오. 오케이, 끝.
오케이. 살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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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다. 와, 이걸 살았네.
자, 총알 뒤에 있어요. 아,
Claymore 깔았고. 뭐야, 상자 있네?
이거 못 올라오겠네, 뭐 이거.
포탑.
오케이.
아, 뭐야, 구데기네, 이거.
밤어 뭐 있는데, 뭐 있는데? 뒤에 불, 뒤에 불, 뒤에 불, 뒤에 불. 오케이, 잡음.
오케이. 방금 불소리 나는데 어디서 또?
뒤에 잡았어. 뒤에 잡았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안으로 들어갑시다. 여기는 turret이 알아서 잡을 것 같은데?
예. 전기 또 나갔다.
오케이, 갑시다. 저 총알 먹고 갈게요.
어디 medikit 없어요?
Medkit 지금 여우님 하나.
아니, 없으면 됐어요. 없으면 됐어요. 아니, 떨어져 있는 거야, 떨어져 있는 거.
없어.
없으면 어떻게든 되겠죠, 뭐.
떨어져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없어, 없어.
네, 없으면 어떻게든 되겠죠. 아, 란체님 혼자 좀.
가스백 제가
Nice.
뭐 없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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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디? 발견.
오케이, 불 죽음, 불 죽음, 불 죽음, 불 죽음, 불 죽음. Screamer 어디야? Screamer 어디야? 밖에 있어? 밖에 있다. 잡고 올게요. 잡고 옴, 잡고 옴, Screamer 잡고 옴.
Back up! Scratch one screamer.
오케이, Screamer 끝.
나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확인. 진짜 죽으실 것 같은데? 여우님, 그레이브님 좀 살려주세요.
어디 계시는데요?
위에 2층.
아, 저 지금 란체님하고 같이 밑에 내려와 있는데?
아, 내려왔어요? 우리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갑시다, 갑시다. 여기 조심하세요.
예, 예, 갈게요, 갈게요.
가스 있어요.
아, 가스 있어.
아니, 없어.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끝났어, 끝났어.
네.
와요.
깜짝이야.
어디야? 그래, 이런
아, 가스 가지고는 안 죽는구나. 아, 죽네? 야, 이씨.
죽어요.
아, 짜증나. 가스가 아니라 좀비한테 죽었네.
보여.
Somebody.
조금만 참아주세요.
오케이, 감사.
오케이. 오케이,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Medic 당장 안 써도 되겠네요.
개재밌다.
올라갑시다.
<laughs>
올라갑시다. 재밌다고? 숨도 안 쉬고 해, 지금 란치님.
가세요.
총알이 없어.
일찍 갔어요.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Medkit, 아, go go go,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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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Hold your ground, people.
오케이. 좀비 또 와요. 총알 보급해야겠다, 나도. 총알 보급하시고.
Flare gun.
Nice. Nice.
오케이. 제대로 들어갔다.
박격포 그냥 쓸게요.
예, 세요.
뭐야, 대피하러 갑자기?
Haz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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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zmat.
어?
나한테 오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아, 감사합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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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 불소리 났어요. 조심.
불 제거.
Nice.
아, 근데 이거 모이면 끝나는 것 같은데요?
웃음.
모이면 끝나는 것 같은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보호하란다, 보호하라.
아니, 대피점에 도달하러 떠 있거든요, 지금?
아, 그러네. 오케이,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여우님 뒤로, 여우님 뒤로.
예.
오케이.
우.
아, 개재밌어.
오케이. 굿자.
오케이.
터렛장 최고다.
야, 터렛장 최고다.
아, 역시 <laughs> 좀비 때려잡을 때 앞으로 나가야 돼.
아, 저기요.
아, 좀, 아, 좀, 아, 좀.
아, 저 남치료 2번인가 3번 했거든요. 전 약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뭐라는 거예요, 지금 다들 뒤에서 <laughs> 수리해줬구만. 아, 수리래. 치료해줬구만.
둘이?
수리? 와, 인간 취급도 안 해줘, 이제. <laughs>
옴닉이었어?
옴닉 같은 느낌인데.